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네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어머니 마리아를 만나면서 시작하는 어머니 행진곡 중에 3절입니다. Jesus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을 Jesus 마음이 청결한 자 보이심 Jesus 화평케 만드는 자 은사를 Jesus 의로 인해 박해받은 자 천국에 일어나 걸어라 나의 목자여 일어나 걸어라 이 세상을 구하러 일어나 걸어라 나의 목자여 일어나 걸어라 죄된 세상 구하러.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만드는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 2시간 33분입니다. 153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입니다. 많은 관심, 협조, 협찬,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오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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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기쁨이요 이는 내 아버지의 영광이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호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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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로 미치리로다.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기쁨이요 이는 내 아버지의 영광이라. 너희는